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4장 오늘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 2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아멘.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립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저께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살아가는 것도 어렵지만은 거기다가 우리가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 사명은 오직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충성하고 그분을 위해서 내 삶을 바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사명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거기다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살아가는 것도 어려울 때가 많은데 거기다가 사명도 감당해야 되는 것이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힘들죠. 그런데 주님의 긍휼하심이 있다 그랬어요. 주님의 보호하심, 인도하심이 있어서 성도들은 승리가 보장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염려할 게 없는 것이죠. 자, 여러분 사명이 무엇이죠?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내용이 있지요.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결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대명령이죠. 예? 그리스도의 대명령, 가장 큰 명령, 이것을 내가 지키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사명인데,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이게 사명이에요. 이 명령을 지키는 것을 우리는 사명이라는 것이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예? 여러분, 평생 동안 우리는 복음 증거에 앞장서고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들을 전도하고 돌아오게 하고, 낙심에 빠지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 다 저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좀 더 잘 먹고 좀 더 잘 살고 좀 더 우리가 여유를 누리고 이것에 우리가 집중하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사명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이 세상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 뭐냐, 왜 그러냐면 이 땅의 짧은 생에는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는 저 천국에 가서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한 그러한 축복들을 영원토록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이 땅에서 좀 우리가 여유 있게 더 모으고 누리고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명자, 그리스도의 마지막 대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명자. 여러분, 나는 사명자다. 우리는 사명자다. 여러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자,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은 낙심하지도 말아야 되고요. 낙심에 빠져 있고 실의에 빠져 있으면은, 절망에 빠져 있으면은 내가 사명 감당할 수가 없어요. 힘이 없는 거리요. 그러니까 늘 축 처져 있고 우리가 그냥 인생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거기에만 우리가 매달려 있으면은 사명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힘을 내야 되고, 그리고 부끄러운 일을 버려야 한다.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사명자는 부끄러운 삶을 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끄러움의 일을 버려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에 뭔가 하나님 보기에 떳떳하지 못하고 내가 죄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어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없지요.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수한 모습으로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사도 바울은 나는 양심껏 살았노라. 나는 떳떳이 살았노라. 나는 지금까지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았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숨은 부끄러운 그러한 모습들을 버리는 것. 여러분 내면 속에 숨어있는 부끄러움이 혹시 있습니까? 버려야죠. 오늘 우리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혹시 숨은 부끄러운 일이 있습니까? 이것을 버려야 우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욕을 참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겉에서 볼 때는 정말 훌륭한 신앙인이에요. 교회 직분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석으로 가면은 그렇게 많은 욕을 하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이 내가 본 그 사람이 맞는가? 저렇게 욕을 하고 살아가는가? 욕하는 사람 버려야죠. 어떤 사람은 거룩한 척 하는데 온갖 뒤에 가서는 불평, 불만, 그것이 그냥 그 삶 속에 꽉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불평, 불만. 그냥 입만 열면 불평, 불만. 여러분, 이런 부끄러운 일도 버려야 되겠죠? 어떤 사람은 몰래 도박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들 알고서는 어마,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어. 어떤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 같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매일같이 술을 먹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교회 다니면서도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그런 이면에 그런 모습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폭력을 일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인을 또 자녀들을 폭력으로 대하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인데 그 숨은 부끄러운 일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믿음의 삶을 살면서도 어떤 사람은 투기에 그냥 미쳐서 쫓아다니는 그런 사람, 물질의 욕심이 가득한 사람. 여러분, 이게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아닙니까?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딱 있으면은 아무도 모르죠. 훌륭하신 분, 그분은 헌금도 많이 내시고 인격적인 분, 그분은 남을 잘 도와주는 분. 그런데 그 삶 속에 부끄러움이 숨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만약에 이런 부끄러움들이 있다면, 남들은 모르는, 나만 세상에서 나밖에 모르는 그런 부끄러움이 있다면 오늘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버리세요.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그거 가지고 있어봐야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고 믿음 생활 잘 하고 우리가 하늘의 상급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평생도록 내가 부끄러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로소 그 부끄러운 것들을 내가 버릴 때에 우리는 사명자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끄럽고 추한 수치스러운 것들은 다 버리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이제 부끄러운 것들은 다 감추어 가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사명자의 삶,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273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시간에 우리 다같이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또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만 알고 있는 부끄러운 일들 하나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버리라고 했는데 이것을 버려야만 사명자가 되고 그 사명을 감당한다고 했사온데 하나님, 하루속히 이 모든 것들, 부끄러운 것들 버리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숨은 부끄러운 일들, 남들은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 오직 나만 알고 있는 그런 부끄러운 일들 하나님 이 시간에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사람만 속이고 사람만 모르면 된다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하나님, 부끄러운 삶을 더 이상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사명자인데 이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하루속히 내 삶 속에 있는 떳떳하지 못한 죄악된 삶들을 다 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하옵나이다. 정결한 모습 속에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진실된 하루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사명 감당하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낙심하지 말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또 귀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 하루가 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오니 아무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하나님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